회화로 바로 말을 뱉어낼 수 있는 이 소리만 기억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, 근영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단어 암기를 멈추고 우리가 회화로 바로 말을 뱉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다뤄볼 단어는 be 입니다. 먼저 네이버에서 be의 의미를 찾아볼게요. 있다, 존재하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. 단어장에는 뭐뭐이다 라고 적혀있는 경우도 많아요. 자, 그렇다면 진짜 회화 상황에서 이 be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바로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I've been to. 나 가봤어. 그런데 여기서 잠깐, I've been to가 어디 어디 가봤어 라는 건 알겠는데 이 영어 문장을 계속 보다 보면요, 실제 회화 상황에서도 I've been to 머릿속에 적으면서 이야기하게 될 수 있거든요. 앞으로는요, 단어 be도 아니고 영어 문장 I've been to도 아니고 이 소리만 기억해 주세요. I've been to, I've been to, I've been to. 자, 같이 따라해 볼까요? I've been to. 여러분. I've been to. 여러분. 좋습니다. 이 뒤에 내가 다녀온 장소만 딱 붙여주면 나 어디 어디 가봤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예시 들어갑니다. 자, 제가 좋아하는 국내 여행지 강원도 쪽을 먼저 가보겠습니다. 나 강릉 가봤어. I've been to 강릉. 나 속초 가봤어. I've been to 속초. 자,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이야기해 볼게요. 국내 여행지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지역을 떠올리면서 나 여기 여기 가봤어 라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나 여기 여기 가봤어. 준비 시작! 맞습니다. 정답! 국내를 가봤으니까 이번에는 해외로 날아가 보겠습니다. 나 중국 가봤어. I've been to China. 나 일본 가봤어. I've been to Japan. 나 미국 가봤어. I've been to America. 자, 이번에도 역시 여러분 차례입니다. 여러분이 다녀왔던 해외 여행지 한 곳, 혹은 앞으로 가보고 싶은 해외 여행지를 떠올리면서 나 여기 여기 가봤어 라고 바로 이야기해 볼게요. 자, 나 여기 여기 가봤어. 준비, 시작!
맞습니다. 지금까지는 be, 뭐뭐이다, 있다, 존재하다 라고 단순한 뜻만 알고 있던 단어가 나 여기 가봤어. I've been to 속초, I've been to 강릉, I've been to China 이렇게 회화 표현으로 뱉을 수 있게 됐죠. 자, 오늘 영어 공부는 다 끝났어요. 다른 거 안 하셔도 되니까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나 여기 가봤어, 나 저기도 가봤어 이 표현을 머릿속에 계속 떠올려 주세요. 많이 외우고 다 까먹는 것보다 한 가지 표현을 입에 제대로 붙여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오늘의 앞머리 표현 I've been to 기억하면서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요. 오늘도 keep swimming!